수많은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무한한 가능성으로 세계로 향해가는 K컬처. 그 출발점이 된 과거의 지혜가 현재의 시간과 맞닿아 있는 곳. 호기심으로 시작된 관심이 한국을 더 사랑하게 되는 열정으로 피어나 더 큰 가치로 성장해 나가는 곳. Old is new. 한국학대학원입니다. 어제의 우리를 통해 오늘을 발견하고 더 나은 미래를 설계합니다. 연구와 학습을 위한 최적의 시스템 속에서 배움의 만족을 키워가고 끊임없이 연구하고 꿈을 설계할 수 있는, 네, 이곳은 한국학대학원입니다. 과거의 유산 속에서 다양한 가능성을 찾아내고 동양의 작은 나라에서 글로벌 세계로 통하는 문화의 해답을 찾게 되는, 네, 이곳은 한국학대학원입니다. 더 새롭고 더 창의적이고 더 다채로운 시각이 시공간을 뛰어넘어 세계로 향해 가는 곳, 바로 한국학대학원에서 시작됩니다.
슬로베니아에서 온 블라시카입니다.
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이슬람전입니다.
에티오피아에서 온 데레제입니다.
중국에서 온 이빈빈입니다.
미국에서 온 올리비아입니다.
이집트에서 온, 인도에서 온,
러시아에서 온, 불가리아에서 온, 브라질에서 온,
독일에서 온.
Old is new. 과거로 미래로 온 한국학대학원.